몰라 또 가져왔어.
옥수, 이거 토마토 별로 맛없어. 맛있는 게 아니야. 이거 과일이 아닌데? 왜 이렇게 먹고 싶어 하지? 귀여워. 아니야? 거기 있을 거야? 이거 달라고 그러는 거지 너 지금. 이거 니 어떻게 먹으려고 이거를? 응? 옥수, 이거 뭐 쪼개. 결국 옥숙이 거를 잘라왔어요. 토마토를. 응. 물로 다 씻어서 맛이 없을 텐데 이걸 왜 좋아하는 거야? 맛있어? 옥수가? 엄청 잘 먹네. <laughs>
옥수. 야, 유치원 가야 돼. 어메, 일어나.
5번은?
5번 760, 6번 769, 7번 769. 어?
8번은?
아니 이게 진짜 값이 잘못된 것 같아요.
잘못됐겠냐고.
아 뭐야? 아 진짜 다 7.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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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이상한데요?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어? 또 맞는다 갑자기.
왜 그건 또 잘못된 거 안 같아?
<laughs> 어, 또 맞았어. 어, 또 맞았어.
이거 자를 거예요. 어, 귀여워.
아우, 별 말씀을요. 네. 뭐 앞으로도 또 남은 기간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그렇게 올라갔어?
좀 뭐 설렌다 이런 생각은 들죠. 네, 설렌다. 제가 호감을 가진 분.
아이고 우리 애기. 응? 거실에서 자다가. 그치?
계속해서 주유를 시작합니다. 연료캡을 받아주세요. 신용카드를 IC 슬롯에 삽입해주세요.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신용카드가 삽입되어 있으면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왜 삥삥 돌아? 어? 왜 삥삥 돌아? 옥숙이 또 유치원에서 귀여운 거 받아왔잖아. 이거 뭐야? 응? 로다 오빠 생일이었어? 어디가? 빨리 줘, 이거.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Task force looking for these motherfuckers, that's their job. Your job is business as usual. Watch each other's backs. Let's get to work. Harmon, hold up. You want me to give the rookie to Roland? I got him. Okay then.
And they've all used it
so far, every single one.
그렇게 디아스는 하먼과 함께 첫 곳에 자원해 왔다는데.
You the only badge in your family?
Yeah. My mom, she hates cops.
뭐 발라 먹어?
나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는 생각 때문이더라고.
아, 근데 귀엽지? 귀여워. 손남이 계속 있어.
배신남.
피부가 작네.
그러니까.
저거 진짜 귀엽다.
아빠한테도 가야 되고. 귀여워.
옥수 한 대 맞아봐.
그렇게 가까이 가면.
너도 만져줘. 강아지 맞을 것 같은데?
미쳤다. 괜찮아.
인기 많다 많이.
<laughs> 죄송한데 너 그러다가 맞을 것 같아. 너무 부담스러우세요. 엄청 적극적이다, 애기가.
얘 형이랑도 인사 좀 해줘. 지은이만 좋아해.
야, 옥숙이가 커 보인다.
대형편 아니야?
한번 하자.
박스!
아, 늦었어.
대박이야. 옥숙이 어떻게 지으신 거예요?
옥숙.
원래 이름이 옥숙이야. 제일 많았어.
엘리베이터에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짓고 싶어가지고.
아, 너 근데 너 실제 이름 백옥숙이었으면은 너
옥숙 앉아.
바로 개명했지.
보면서 와, 나보다 더 심한 사람.
근데 입에도 안 들어. 난 화장실 가요. 같이 가자고? 응. 뭐야? 찍는 거 따로 쓰자.
헐. 진짜 충격.
그지?
뭐라고? 더 못 닮았게.
못 닮게 해요.
정형도
<laughs>
와, 얘 이만큼 뭐 와.
아이고, 옥수가 입에 묻었어.
고맙습니다.
우와, 완전 사람이 블루베리 먹어, 옥수. 블루베리.
목소리가 아주 매력적이야.
그래서 진짜 다양한
연령대. 오빠 아니야?
저희 아니요, 무슨
큰 접시?
그냥 뭐 더 따라하는 나 괜찮아.
옥수 엎드려.
이거 진짜 맛있어.
엎드려 기다려야지. 기다려.
아, 그렇구나.
고기는 못
아,
제 말투?
아, 진짜?
너무 띠꺼.
뜨겁게 말해서.